오늘도 제보를 받은 밥캣. 오늘은 입에서 눈이 나오는 유저를 제보받았다.
여기가 그 유저가 사는 마을인가? 뭔가 새롭구만.
징.
어? 저 눈은 뭐지? 한번 가봐야겠다.
어머, 누구세요?
혹시 그 입에서 눈이 나오는 유저? 안구학츠캐씨 맞으신가요?
징.
와, 진짜 신기하군요. 어째서 눈이 입에서 나오는 거죠?
어릴 적에 형이 저한테 눈을 먹였어요. 그때 뱉뱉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눈이 마구 뿜어져 나왔어요.
눈이 맛없어서 뱉었는데 안 멈춘 거죠?
Yes! Yes! Yes!
근데 지금 멈췄는데?
멈춰!
입을 계속 다물고 있으며 안 나와오. 그래서 말할 때 발음이 뭉개져용.
그래서 그따구로 말하신 거구나. 그러면 눈싸움 할 때 일장이겠네요?
그렇죠.
그럼 눈싸움 해보실래요?
근데 제가 어릴 적에 몸이 약했어가지고.
그럼 템빨이군요.
그냥 전 눈공 극기입니다.
그럼 눈싸움 한번 해보죠.
오케이. 가자! 회전 회오리!
징. 징.
밥캣 인간 진화형.
제 눈이 몸을 뒤덮었나봐요.
그럼 혹시 큰 눈도 만들 수 있나요?
그거는 뿜어낸다기보단 생성하는 느낌이에요.
징.
자, 촬영 여기까지 안녕.
그리곤 둘이 오지게 싸웠다고.